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님의 풍성하신 자비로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기에 광야에서도 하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온전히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나의 영혼을 만족하게 채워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달려가는 한 날 되게 하소서. 막연한 염려가 두려움으로 작용하려 할 때 성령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믿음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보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방식으로도 세상에서 성공함을 증명하는 한 날 되게 하소서. 겸손과 희생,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으로 악순환을 선순환으로 이끄는 복된 삶이 되게 하소서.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세워진 담이 허물어지고 구원의 열매가 풍성히 맺어지게 하소서. 오늘도 내가 거하는 모든 곳에 화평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이 흘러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